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원피스 시리즈 할 건데요, 언니들. 원단이 빨리 끝나는 원피스는 조금 빨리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4예요. 총장은 117이에요. 아사면 소재인데 컬러감 언니들 세 가지 나오지만 빨리 끝나는 대로 없어져요. 전체 아사면서 언니들 반팔이에요. 소매 끝에 레이스 있고 목선에도 레이스 있어요, 언니들. 근데 원단이 이렇게 잔잔한 주름 스트라이프 모양 들어가고 단색 들어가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잔잔한 체크 세 가지 컬러로 배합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캉캉은 아닌데 캉캉 느낌의 모양을 얘가 살려줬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언니들 옆선에 있어요. 노란색이요. 노란색보다는 약간 톤 다운되어 있는 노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보리 컬러예요. 아이보리. 아이보리 컬러는 그냥 은은해요. 색깔이 다 달라도 굉장히 은은하게 떨어지고 소라색 컬러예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얘는 언니 자주 나오는 거긴 한데 올해부터 원단이 많이 비싸져가지고 올해 아마 마지막일 거예요. 전체 아사 스타일이에요. 엄청 가벼운 소재예요, 언니들. 그리고 옆선에 주머니 이렇게 언니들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컬러가 언니 끝나면 조금 더 빨리 끝날 수 있는 원단이에요. 아사예요, 언니. 전체 아사면 컬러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 컬러감 딱 정해져 있어요. 그냥 노랑, 아이보리, 소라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노랑 언니들 막 밝은 노랑이 아니기 때문에 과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이보리는 그냥 심플한 듯 은은하게 고급진 라인이고, 소라색 같은 경우는 시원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예요. 뒤태 언니 단추 이렇게 세 개 있으면서 머리 들어가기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위에서 라인 잡아주면서 원단 여유를 더 준 거예요. 아사예요. 스판기 아예 없는 전체 아사라고 보셔야 돼요, 언니들. 아이보리 칼라, 노랑색. 이렇게 언니들 아사면 원피스. 약간 가벼운 소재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완전 적극 추천이에요. 이렇게 입었을 때 언니들 기장감 언니들 그렇게 길지 않아요. 편안하게 입으시기 좋아요. 제가 입은 원피스보다는 기장이 더 짧아요, 언니. 제가 입은 거는 거의 한 125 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조금 더 짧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아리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세 가지 나와요. 지금 입으시기 언니들 청 원피스거든요. 굉장히 편하고 요건 언니들 진짜 한여름 빼고 사계절 다 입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심플해요. 요 디자인이 반응이 좋아서 언니들 요게 나온 거예요. 얘가 여름 소재예요. 똑같이 언니 두 줄 라인이에요. 어깨선 두 줄 라인이고 앞단추 요렇게 있으면서 주머니 언니들 양쪽으로 있어요. 원단이 이렇게 언니들 끈도 두 줄이고 앞가슴에 이렇게 단추도 있고 주머니에 보셔도 주머니 이렇게 박음선이 굉장히 좋아요.
양쪽으로 주머니 있는데 언니 여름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 얘는 언니 소라 칼라만 나와요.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보시면은 요 자체가 라인 자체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라인에. 심지어 이게 밑단까지 언니들 라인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도 원단을 또 대어줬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플하면서 깔끔하고 얘네 집 자체가 언니들 이렇게 안으로 신경을 써주는 그런 라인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신경을 다 쓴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라는 언니들 소라 칼라 한 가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5예요 언니. 근데 얘는 가슴 단면이라고 할 수 없는 게 요렇게 보면 블라우스 위로 한참 위로 밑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약간 펑덩 빠지듯이 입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총장 언니들 118이에요. 118. 입었을 때 기장감 언니들 보시면은 종아리 끝선이 있죠 언니. 입었을 때 종아리 끝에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기장이 언니 더 길어도 사실 예뻐요. 원피스 자체는 저희 집 옷 자체는 조금 길수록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좀 짧게 나오는 그런 원피스보다 긴 게 더 잘 나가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주머니 있으면서 굉장히 시원한 여름 소재. 봄, 가을에 청 원피스라면은 요건 언니들 여름 원피스로 요 소라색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소라에 이렇게 잔잔한 꽃 들어가 있어요. 7부에 언니들 소매 7부로 나오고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로 원피스가 나오는 거예요. 앞단추에 언니들 편안하게 앞단추면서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라인이 있어요. 요렇게 옆선, 가슴 옆선으로 예쁘게 라인 있고 주머니 있어요. 밑단에 보시면 언니들 꽃바구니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이 컬러별로 되어 있어요. 이게 오렌지 컬러라고 하셔도 되고 약간 다홍색 느낌이라고 하셔도 되고 얘는 언니들 연핑크로 갈 거예요. 핑크예요, 핑크. 근데 핫핑크가 아니라 얘는 언니 인디핑크 있죠 언니. 그런 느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가 언니 요 두 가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 언니들 원단 여유 굉장히 들어가 있으면서 요렇게 이제 끈으로 묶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뒤에서도 이렇게 한번 잡아주면서 원단 여유를 굉장히 많이 넣어줬어요. 활동하시기 편하게 넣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칼라가 언니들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입고 싶다, 이너 입고 싶다 언니들 다 가능하세요. 굉장히 예쁘게 블링 블링하게 내가 꾸미기 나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60이에요. 총장은 언니들 115예요. 사이즈 좋은 원피스.
컬러감 언니들 두 가지고 가슴 단면이 일단은 되게 좋아요. 근데 소매 언니 팔뚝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 집은 조금 넉넉하게 나오는 집이고 만약에 사사 언니들이다 그럼 퐁당 빠지듯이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앞단추가 있다는 건 언니들 목선이 많이 파이는 걸 방지하기 위한 거라서 언니들 막 과하게 목선이 파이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컬러감 두 가지예요. 이렇게 뒤태까지. 뒤에도 얘도 마찬가지로 모양을 굉장히 잘 넣었어요, 언니. 앞단추면서 그냥 실용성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단추 같은 경우는 화장하고 입기에도 굉장히 좋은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기장감 같은 것도 굉장히 좋고 입었을 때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가슴 단면이 너무너무 좋아요, 언니. 근데 여름옷 언니들 굉장히 넉넉하게 입으셔야 돼요. 저도 언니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입잖아요. 여름옷은 더 땀이 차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없잖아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언니들 굉장히 신경 써서 나오는 옷이기 때문에 가슴 단면이 너무 커. 가슴 단면에만 집착하시면 안 돼요. 제가 가슴 단면을 재드리는 건 언니들 여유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입으시라고 두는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원피스 소개하고 있어요. 전체 아사면 블라우스예요. 가슴 단면도 좋고 일단은 올해 인디핑크가 좀 유행이긴 해요, 언니. 가슴 단면 58이에요. 총장 언니들 120이에요. 아래에 있는 레이스까지 쟀다고 보시면 돼요. 밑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언니들 귀여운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핑크 컬러고 앞단추예요, 언니들. 목선에 이렇게 자기 원단으로 샤링 잡아져 있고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소매 자체도 언니들 레이스 있으면서 살짝 밴딩 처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옆선에 언니들 보시면 주머니 양쪽으로 있어요. 이렇게 주머니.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고 요건 언니들 저희가 굉장히 잘 나가는 라인이기도 한데 가슴 단면 이렇게 큰 게 별로 안 나와요. 그래서 요런 건 언니들 있을 때 조금 빨리 하셔야지 수량이 별로 없다는 거. 사실 언니들 얘는 팔이 좀 길게 나오는 편인데 내가 반팔로 자르고 싶다 자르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 이제 귀여운 소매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구부로 여기 손목 있죠 언니들. 그 부분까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들 굉장히 심플한 원피스예요. 원단 보시면 언니들 이렇게 잔잔한 꽃들이 들어가 있어요. 멀리서 보면은 그냥 그렇게 모양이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봤을 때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이랑 이런 느낌 굉장히 예쁘고 일단은 밑단이 언니 레이스 달려있어서 굉장히 잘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언니 요거는 원컬러만 진행을 한다고 그래갖고 가슴 단면이 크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작년에는 아이보리 컬러도 했는데 이제 원단들이 비싸니까 많이 안 만들더라고요. 요런 것도 언니들 잘 봐주세요. 한여름에 언니들 긴팔 구하기 어려우세요. 이런 아사 같은 경우는 긴팔 필요하시거나 이러면 언니들 조금 빨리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그리고 요건 언니들 2월 상품이에요. 얘는 수량이 없어요, 언니들. 요렇게 나시 원피스인데 저희가 언니 매년 잘 나오는 요거 있죠. 얘는 사이즈가 좋아요. 이 가슴 부분 여기 블링 블링한 요 레이스만 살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나시 원피스에 요 카라만 보이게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뻐요. 근데 요 안에 있는 티가 전체적인 스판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57이에요. 총장 언니들 118이에요. 118. 입었을 때 언니들 주머니가 이렇게 복주머니 스타일로 4선으로 되어 있어요. 옆선이 아니고 이렇게 보이는 부분에 4선으로. 전체적인 주머니 옆선에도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있고, 얘가 언니들 가려져 있지만 목선에도 레이스가 있어요. 굉장히 그 기본 라운드에다가 입으셔도 이 레이스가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머니가 포인트예요. 밑단에 언니들 레이스 블링 블링하게 입으셔도 돼요. 장미꽃 원피스인데 이 장미꽃이 굉장히 화사하게 느껴져요. 네이비 칼라의 언니들 장미꽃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부분 언니들 요렇게 레이스로 잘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언니들 긴팔이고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사이즈 오버핏으로 입는 거라서 언니들 좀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돼요. 전체적인 린넨으로 나오는데 얘는 언니들 한여름까지 비치는 린넨이 아니라서 언니들 휴가철 빼고는 다 입을 수 있는 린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얘는 2월 상품이에요 언니들. 요거는 주문이 수량이 별로 없어요 언니. 있을 때 꼭 하셔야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언니들 사실 이런 거는 2월 상품은 서비스 품목을 거의 넣어드린다고 보시면 되고, 언니들 구독하셔야지 신상이 매일 업로드 돼요. 언니들 항상 구독해주시고 신상 업로드 언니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언니들 부탁드려요. 언니들 감사합니다.